증평의 한 농촌 마을에 도시 대학생들이 찾아와 주민들의 일상을 사진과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이 영상과 사진으로 전시회가 열렸는데 이번엔 사진 속 주민들이 찾아와 마을을 찾은 대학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동대학교에서 공연 영상이랑 언론정보 전공하고 있는 21학번 곽유한이라고 합니다. 팀 이름은 쌈박 한우고요. 커뮤니케이션 학부생들로 5명이 모여서 그 중에서 저는 연출을 좀 맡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증평의 새 마을을 좀 중심적으로 거기 계신 어르신들 위주로 찍어드렸고, 지역사회와 좀 나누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군청에 있는 공간을 빌려서 100여 개 정도 되는 사진들을 찍고 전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큐멘터리는 저희가 사진을 찍어드리는 과정에서 되게 다양한 분들을 만났어요. 근데 그런 분들 이야기를 저희만 아는 것보다는 다 같이 나누고 싶어서 다큐는 지금 촬영은 다 끝내놓고 지금 계속 편집 중에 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좀 시작하게 된 이유가 그 팀원이었던 형이랑 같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제 주변 친구들도 보면 다들 바쁘고 너무 열심히 치열하게 사는데 외로워도 보였거든요. 되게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끼기엔 조금 부족했었던 것 같아서 우리의 사랑을 조금 영상으로 만들면 어떨까 해서 시작이 됐던 프로젝트였고, 근데 팀원들도 제가 진짜 눈물이 없는 편인데 나오는 날 진짜 많이 울었고요. 새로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어르신들한테 좀 저희가 주러 갔다가 오히려 많은 사랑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목적 자체가 시골에 계신 어르신들이 외롭고 되게 쓸쓸하다고만 알고 있는데 막상 가보면 그렇진 않거든요. 저희보다 바쁘게 지내시고 되게 즐겁게 사시더라고요. 그 영정사진을 원래는 찍어드리려고 계획을 했다가 그것보다는 다큐 제목처럼 좀 즐거운 지금을 좀 남겨드리고자 싶어서 장수사진으로 바꿨고, 그들의 삶 자체가 기쁜 삶, 행복한 삶이지 않을까 싶어서 기쁘리의 살생으로 지었습니다. 저희가 촬영을 할 때 한 달 살기를 했어요. 지역 전체가 단수가 되는 일이 있었고 거의 일주일 정도 씻지도 못하고 마시는 물도 없고, 근데 갑자기 저희가 촬영을 자주 했던 석곡리라는 지역의 이장님께서 자기 집은 나오니까 오라고, 그때 이후로 더 손주처럼 챙겨주셨고 시골의 정을 좀 더 느낄 수 있었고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네요.
저희가 주로 그 마을에 경로당이라고 있어요. 마을회관 같은 곳이죠. 본인 친손주도 아니고 그러니까 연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느 순간부터 매 끼니를 계속 챙겨주셨어요. 그러면서 느꼈던 게 연락을 평소에 자주 안 하던 저희 외할머니한테 연락을 좀 드렸어요. 되게 반가워하시더라고요. 가족들이랑 있을 때 좀 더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가서 이제 어르신들 찍어드리고 제가 오히려 많이 회복이 됐거든요. 졸업을 하고 돈을 버는 것도 좋겠지만 외지에 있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꿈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한동에서도 배워서 남주자 많이 가르쳐 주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그런 분들한테도 찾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